리니지 투 The Charm of 위브.
야, 이게 채팅창을 다 오픈해 놓으니까 좋네. 애들이 막 지금 열폭한 게 보여. 어? 음, 그 뒤에서 그 상상하게 만드는 뭐 그런 그런 그 빌미를 제공해주지 않기 위해서 공개적으로도 나 그 공작이랑 대화를 하려고 온 거야. 응? 사실 지금 뭐 자캐들이 지금 많이 나와서 주, 주 깨고 있는데 공작이 나오라 그래. 공작이, 공작이. 응? 공작이 그 이번 서버 이전 때 형이랑 같이, 응? 리니지 투를 한번 살려보자. 어? 리니지 투 한번 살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형이랑 같이 담판을 질 생각이 있으면, 있다라고 하면 뭐 얘기라도 좀 들어보면 되잖아. 뭐 저런 애들 알바, 알바 새끼들 말고요. 알바 니들은 짜져 있고 나는 공작이랑 얘기를 하고 싶다고. 공개적으로. 이번에 한 다이 쪼개보자. 안건은 그거다. 주제는 그거다. 이번에 우리가 어떤 형태든 간에 한 다이, 한 다이 쪼개보자. 이게 안건입니다. 아니, 어차피 서버에서는 이번에도 무조건 우리가 이겨. 어? 그 저기 그냥 이렇게 수, 수순대로 가면 이거는 니들이 뭔 수를 써도 이길 수 없는 이유는 분명해. 왜냐면 니들이 우리보다 쪽수가 두 배가 많아. 어? 그리고 니들은 지켜야 될 게 많아. 근데 우리는 아무것도 안 지켜도 돼. <laughs> 우리는 아무것도 안 지켜도 된다. 우리 그냥 씨발 가서 대가리 박으면 되는 거거든. 있으면 박으면 되고 없으면 말면 되고. 근데 니들은 개념 자체가 우리랑 좀 다르잖아. 니들은 지킬 게 많고 처먹어야 돼. 어? 니들은 작장 베이스가 일단 깔려있잖아. 처먹어야 되는 베이스가. 우린 그런 건 아니라고. 우린 싸워야 돼. 그거면 된다고. 그러면은 서로 간에 이가 맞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냐. 어? 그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협상을 해보자는 거야. 어? 싸워줄게. 어? 싸워줄게. 정면 승부. 응? 정면 승부. 우리 또, 우리 또 돌아가기 그런 거 잘 못해. 어? 군자 대로라고 했어. 우리 또 군자 스타일이잖아. 그냥 대로로 미는 거. 이런 거 우리 좋아하거든. 어? 뭐 저기 얘들처럼 뭐 그런 거 안 해. 막 뒤치기나 그 하고 다니고 우린 그런 거랑 좀 안 맞아. 우리는 왜냐면 군자거든. 양아치가 아니거든. 응? 대로로 가는 거. 요런 거. 요런 거 좋아하지. 그러니까 한번 시원하게 한번 얘기나, 얘기나 해보게. 어? 야, 공작님 불러봐. 어? 아, 진짜로. 아니, 그, 쟤들, 알바 애들 말고, 알바 애들 말고. 아, 내가 씨발 그래도 저식인데, 알바랑 얘기하긴 좀 그렇잖아. <laughs> 어?
음. 아, 이거 너무 맛있네. 골뱅이가. 어, 골뱅이 소주 안주야. 음. 음. 막 달어 달어. 음. 아니, 야, 리오나 얘기는 또 거기서 왜 나오냐. 리오나는 이미 안 풀려준다라고 얘기했잖아. 얘기는 끝났지. 그렇지만 안타까움을 호소를 했어. 어? 야, 풀어주기로 했는데 왜 안 풀어주냐? 안타깝다. 풀어줘라. 라고 호소를 했어. 그건 왜? 그게 뭐 잘못된 거야? 잘못된 거 아니지. 그렇지만 현실은 안 풀어줬잖아. 안 풀어줬으면 안 풀어준 대로 가서 대가리 박는 거지. 응? 야, 리오나 들어가. 야, 누가 말리냐. 가서, 거기 가서 감옥 들어가서 놀아. 후달리면, 너? 나머지 애들은 나 여기서 처음 맞을 거니까. 잘도 들어가겠다, 씨. 아, 나는 딴 데는 다 가라 그래도 리오나는 못 가. 아, 이거는 사실, 어. 아. 야, 이번에도 안 풀어주고 지난번에도 안 풀어주고, 야, 언제 풀어줄 줄 알고 리오나 들어가냐. 이거는 미친, 리오나 들어가는 건 미친 짓이야. 음. 음. 야, 네가 먼저 첫 주에 리오나로 들어가 봐. 어? 네가 먼저 들어가 봐. 내가 따라가 줄게. 뭐 네가 그거 들어갈 깡따구가 없으면 개드립 치지 마. 네 먼저 들어가. 응? 그리고 지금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혈별로 전투력을 평가를 하면 우리가 일 순위예요. 우리가 일 순위고 우리 밑에 공짜 라인, 우리 밑에 공짜 라인이고 공짜 라인 밑에 기상이지. 기상 애들 같은 경우는 사실 툭 치면 자빠지는 뭐 찌끄레기들이라고 지금 우리 이제 내부적으로 평가를 해요. 기상 애들이랑 쟁하면 재미가 없을 것이다 라고 공공연히들 얘기를 하지. 걔들이 너무 쭈구리다. 기상 애들은. 깔라면 깔라면 공짜 모가지 정도는 썰어야 되지 않겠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응? 내부적으로 뭐 우리 내부적으로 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뭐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알지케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유, 알지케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요건 뭐 그냥 썰이야. 썰인데 아무튼 뭐 그렇다 라는 거지. 응?
도도바지 애들은 원체 우리가 족밥으로, 얘들은 양 많은 야들이야. 도도바지네가 지금 우리가 이제 평가하기로 한 열두 파티, 열두 파티 정도 될 것이다 라고 기상 전력을 평가를 하는데, 그 중에 교전 파티라고 부를 수 있는 파티는 한 네 개 파티 정도 봐. 나머지는 그냥 추풍낙엽이야. 아니 그나저나 공작이를 데리고 오라고. 공작이를. 응? 얘기를 잡고, 아, 개새끼들이 자꾸 말꼬리를 쳐잡으니까 말꼬리 잡지 말고, 응? 야, 우리끼리 백날이고 첫날이고 이런 얘기 해봐야 하등에 실익이 없어. 어? 하등에 얘기가 안 돼. 왜냐면 나는 결정권자잖아. 어? 니들은 결정권이 아무것도 없어. 어? 지금 월세대 주댕이 타는 새끼들은 공짜를 데리고 오라고. 공짜를. 어? 같이 협상을 해보자니까. 내가 씨발 아이들 뭐라고 만들어 온 것 같아 오늘. 공자가 게임 한번 살려보자. 어, 아이디까지 만들어 왔잖아. 내가 공작이랑 단판 질 일이 있다니까. 너희 너희 개미알기들이 할타 제낄 그럴, 그럴 내용이 아니야. 공짜를 데리고 와. 공짜를. 공짜랑 얘기를 해야 돼. 이건 도도바지랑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이 못 돼. 주제는 이번 서버 이전 관련해서 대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대장을. 이 대장을 만들기 위해서 공작이랑 나랑 지금 담판을 짓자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니들은 주댕이를 고만 시부리고 어디로 갈지 얘기해라 뭐해라 그런 개드립 치지 말고 공작이를 데리고 오라니까. 공작이를 데리고 오면 얘기가 끝나. 야, 내가 니들이랑 씨발 백날 얘기해가지고 뭐 할 거냐. 시다바리 애들하고. 공작이를 데리고 오라고. 아, 서비전이 두 번이고 세 번이고 그거는 하등에 상관이 없고, 아무튼 어 내가 너그 시다바리들이랑 <laughs> 얘기해봐야 입만 아파, 입만 아파. 어? 야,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도겐 네가 씨발 뭐 저 야 니 야 넌 저기 가고 너는 저기 가고 너는 여기 여기 있고 이런 거 안 되잖아. 아도겐 너 돼? 돼? 안 되잖아. 치마 두른 새끼야. 뭐 안 되는 새끼가 말이 많어. 아, 네가 뭐 결정권자냐고. 어, 존나 어이가 없네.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존나 어이가 없네. 야, 아도겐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럼 네가 할 수 있는 걸 얘기를 해. 네 캐파를 맞춰서 얘기를 해야지. 형은 다 할 수 있어. 어? 다 할 수 있다고. 야, 우리 어디 가서 싸우자. 어디 가서 싸우자. 다 할 수 있다고. 너는 씨발 뭘 할 수 있는데. 어? 뭐 좆도 없는 새끼가 어디서 씨, 공짜를 나오라고. 찌그리를 좀 짜져 있고 공짜 나오라 그래. 어, 오라 그래.
나오라 그래. 아, 이 새끼들이 말귀를 못 알아. 어, 찌그리들이 좀 이제 좀 조용해졌네. 응? 어? 기본적으로다가 협상 테이블에 앉는 사람은 어? 이제 결정권자가 앉거나 아니면 결정권자의 대리인, 어? 위임 받아서 권한을 위임 받아서 앉는 거라고. 그러면은 야, 저 아도겐이 공짜가 아도겐, 아도겐한테 네가 가서 씨발 우리 서버 이전에 대해서 저거 얘기하고 와라고 얘기 안 했을 거 아니야. 어? 안 했을 거 아니야. 했어? 아, 했으면 했으면 네가 와도 괜찮은데 그런 거 아니잖아. 어? 그런 거 아니잖아. 공짜 새끼 지금 방송 보고 있죠. 어, 뭐 채팅으로 얘기하기엔 좀 그렇잖아. 그치? 우리가 채팅으로 얘기하기엔 좀 그렇고, 네 목소리는 방송에 안 나가. 내 목소리는 방송에 나가. 어? 근데 이제 공개적으로다가 우리가 한번 협상을 해보자는 거지. 시원시원하게. 어? 네? 공자가 너랑 나랑 둘이 살리면 충분히 살린다 이번에. 어? 진짜로 너랑 나랑 마음 딱 먹고 마음 딱 먹고 하잖아? 게임 확 살아난다. 응? 어찌겠냐? 그 애들이 존나 열정적이야. 그거 미친 것 같아. 존나 열정적이야. 관심을 오랜만에 받아서 그런 것 같아. 저기 시골에 찌그러져가지고 사냥만 쳐하다가 오랜만에 관심을 받아놓으니까 애들이 거의 막 미쳐 날뛰는 것 같아. 응? 피 튀기게 싸워가며 게임을 한번 살려보자. 응? 그러려면 우리가 적어도 이게 약속은 필요한 거거든. 그리고 사실 지금 이렇게 방송 켜놓고 뭐 지금 이백칠십 명 보고 있잖아요. 리니지 투 유저가 실질적으로 뭐 한 천 명, 천 명이면 다지 뭐. 그래, 천 명이면 다야. 근데 이백칠십 명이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는 거는 이건 뭐죠? 리니지 투 하는 사람 다 보고 있다라고 거짓말 좀 못해서 리니지 투 하는 사람 다 본다고 얘기해도 좋아. 그럼 우리가 공개적으로, 음? 추후에 쟁 방향을 결정을 짓는 그런 자리가 될 거란 말이야. 응? 그리고 한번 시원하게 가자는 거지. 응? 만나면 싸우면 되는데 니들이 쳐 도망다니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니들이 쳐 도망다니니까 그러는 거고, 어, 그래서 이번에 싸우자는 거지. 정비할 만큼 했잖아. 응? 공작이를 나오라고 해봐요. 공작이를. 어? 공작이를 좀 나오라고 해봐. 난 공작이랑 지금 할 얘기가 많아. 공작이랑. 빈말을 좀 해보겠습니다. 공작씨, 공작씨? 계십니까?
계, 계십니까? 대화 좀 합시다. 나 카인서 위브요. 위브 형이요. 대화 좀 합시다. 공작이가 저 초딩이 알바가 잡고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전화통화, 전화통화나 토크온 가능합니까? 이번 이전을 계기로 니캉 네캉 게임 한번 지대로 만들어 보게요. 어째? 어째 한번 시원하게 대화 좀 해 봅시다. 공작이가 말을 더듬는다는 소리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게 뭐 맞는 건지 아닌 건지 뭐, 사실 말 좀 더듬으면 어때? 괜찮아. 뭐 좀 뭐 사람이 또 말 좀 더듬을 수도 있지. 괜찮아. 다 이해할 수 있어. 그냥 들어와. 어. 그 이런 기회 흔치 않아. 어차피 서버 이전 진행되면 서버 이전 진행되면 우리가 유리할 것이다라고 니들도 판단할 거 아니냐. 왜냐면 뭐 내 누누이 얘기했지만 우린 뭐 지켜야 될 게 없어. 우린 뭐 지켜야 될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인원도 니들보다 절반 수준밖에 안 되고 절반도 안 되고 니네, 니네 비해서 해서 우리는 우린 뭐 질 수가 없는 구조야. 질 수가 없는 구조. 구조적으로 니들은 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 공작씨 모습을 드러내세요. 대화 좀 합시다. 전화통화, 전화통화나 토크온 뭐 아무거나 편한 거로다가 시원하게 남자 대 남자로 어?
끝까지 안 나올라 그러네. 아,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소주 한잔 하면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 나오겠지 지도. 아니 여기 바치까지 찾아와가지고, 우리 사실 공작이를 우리 방송의 그 메인 주, 그 이거 협상이 협상 협상 어? 공작이와의 협상을 메인 주제로 방송을 하는 거는 사실 이게 처음 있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이런 중대산 같은 게 사실 뭐 여러 건이 있었죠. 여러 건이 있었는데 다 비밀리에 비밀리에 작업이 되는 거로, 비밀리. 근데 오늘은 공개적으로 하자 이거지. 시원시원하게. 어? 다들 알 권리가 있는 거 아니야? 알아보자는 거야. 어? 나는 분명히 이번에 너희들이 너희들이 살 길을 제시를 해주는 거야. 우리가 살 길을 제시하는 게 아니야. 어? 이게 뭐 왜 그러냐면 우리도 물론 좋아. 우리도 물론 좋은데 니들이 니들이 더 좋아. 어? 니들은 내 말 들으면 살아. 어? 내 말 들으면 살아. 응? 근데 그거를 거부하지 말라는 거야. 내 말을 거부하지 말, 그, 저기, 그러니까 나를 밀어내지 말라고. 나를 좀, 이게 좀 받아봐. 어? 우리 또 그런 거 아니니까. 난 되게 좀 진지해요. 아... 우리가 이번 판때기에서 대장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그런 그런 큰 그림 우리 같이 한번 그려보자라는 거지. 리니지 유저로서, 우리 쟁혈 유저로서 같이 크게 한번 가보자. 판때기 한번 깔아놓고.